네, 오늘은 연중 제이십구 주일 민족들의 복음화 전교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복음은 아, 마태복음 아, 아주 짧지요. 어, 이 복음은 사실은 조금 여러 가지 논쟁거리가 있는 복음이죠. 예. 이 오늘 복음, 이 마태복음을 글자, 어, 글귀 뜻 그대로 어, 실천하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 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요 말씀이죠. 그러니까 나가서 모든 민족들을 세례를 주고 어? 그 다음에 가르쳐라. 음? 요 말씀을 이제 그 단어의 뜻 그대로 어, 생각한다면 어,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전 세계에 전하고 그것을 믿게 하고 가르치고 그다음에 세례를 주라는 것이죠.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지금 어, 팔십억 명이 넘는 어, 사람이 살고 있고 또 지역마다 그 문화가 다르고 종교가 다르고, 그죠? 그런데 가서 무조건 세례를 주라? 모든 민족에게? 예, 요거는 좀 문제의 소지가 있죠. 예. 그래서 이것을 사실 그대로, 이 글자 그대로 믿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옛날에 그 샘물교회라고 하는 개신교 그, 어, 교파가 그 나라에서 어, 위험한 지역이니 가지 말아라 하는 그 아프가니스탄에 가서 그 사람들에게 잡혔잖아요. 예, 잡혀서 두 사람이 목이 잘리고 또 그 사람들을 어, 빼내 오는데, 나머지 사람들을 빼내 오는데 대한민국 정부가 어, 돈을 엄청 많이 썼어요. 예. 수백억 썼을 거예요 아마. 그건 뭐 밝혀지지 않은 건데, 그러나 영화로도 나왔어요 사실은. 어, 그 스토리를 담은 것을 영화로도 나왔고, 어, 위험한 지역에 가지 말라는데 가서 뭐 했냐. 소위 말해서 선교 여행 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오늘 전교주일인데 선교, 전교, 전도라는 이 단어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 과연 선교가 뭐냐? 어? 전교하는 게 뭐냐 도대체. 예, 그걸 위해서 가서 그렇게 에, 목숨도 잃고 어, 무리를 일으켰잖아요. 예, 그 다음에 국민의 세금을 그렇게 많이 쓰게끔 만들고. 자, 그러면 선교, 전교를 근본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선교를 영어로 하면 미션입니다. 근데 미션 그러면 또 선교라는 번역 말고 임무라는 번역도 합니다. 임무, 그죠? 임무를 받았다. 또 그 블록버스터 영화 미션 임파서블 그러면 어, 불가능한 어, 임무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미션이 에, 어디로부터 어, 어, 누구에게 왔는가? 이걸 생각했을 때 우리는 분명한 것은 예수를 따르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준 미션을 깊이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께서 어, 제자들에게 준 미션이 뭔가? 이것은 어, 그 초기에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미션을 주는 장면이 있어요, 사실은. 그게 뭐냐면 어, 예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어, 너는 여기 있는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 세 번 하죠. 그리고 세 번 할 때마다 베드로는 예, 사랑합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가 어, 바로 미션을 주는 것이죠. 기억납니까? 예, 예, 사랑합니다. 아시잖아요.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베드로는 어, 이 가톨릭 교회 안에 초대 교황 아닙니까? 어, 교종, 어, 이 교종, 어, 마루종자 쓰는 거죠. 어, 이 교종에게 에, 처음으로 준 미션이 바로 이것이다. 어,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라는 미션이에요. 그럼 여기서 양은 누구냐? 양은 겁이 많고 약한 존재입니다. 어, 양은 겁이 많고 약한 존재의 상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로 받은, 받은 미션은 약자들을 돌보는 겁니다, 사실은. 그게 우리의 미션이에요. 그럼 약자를 돌보는 건 뭐냐? 어, 약자가 누굽니까? 예, 우리 주변의 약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는 어, 굶주리고 헐벗고, 그죠? 집도 절도 없는 사람들이 약자죠. 예. 그러면 지금 당장 어, 굶고 헐벗었으니 어, 먹여주고 입혀줘야 돼요. 예. 그리고 집이 없으면 또 어, 재워줘야 되는 겁니다. 그건 뭐냐? 지금 현대 에, 세계에서는 그게 복지라는 이름으로 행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게 복지사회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어, 지금 당장 굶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어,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어, 굶는 사람은 먹여주고, 헐벗은 사람 재워줘야, 아니, 입혀줘야죠. 또 그 다음에 홈레스, 얼마나 노숙자들이, 노숙인들이 많습니까? 예? 이 사람들 재워줘야죠. 예. 그 세 가지는 아주 인간의 기본적인 것이니 그것을 스스로 할 수 없는 사람들, 어, 약자죠. 예. 그분들을 도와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왜 그 약자들이 생기는가, 이걸 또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어, 그 사람들이 지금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들이 오로지 그 사람들 탓일까? 물론 태생적으로 홀로 설 수 없는 어, 사람들도 있어요. 예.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예, 기본적으로 그렇게 태어났을 때 그 사람들 탓이냐 이거죠. 그거 아니다. 그리고 뭐 정상적으로 태어났지만 여러 가지 가정 환경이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사회 환경, 또 심지어는 요즘 같으면은 어, 대학까지 나온 사람들도 어, 직업이 없으면 굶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게 누구 탓입니까? 예, 이것은 어, 사회 탓이에요. 사회 탓. 그러니까 이게 약자들, 가난한 자들, 가난, 가난도 두 가지 아니에요? 예, 강제적인 가난이 있고 자발적인 가난이 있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것은 강제적인 가난이에요. 뭔가 일을 하고 싶은데 에, 일거리가 없어서 어, 월급도 못하고 돈벌이를 못하면 굶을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 그냥 내두느냐? 아니다. 아, 우리 사회가 돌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 사회가 돌본다는 것은 우리 각자가 뭐 세금을 내든지 무슨 복지비용을 내든지, 또 병이 걸리면 우리 의료보험 있잖아요. 그럼 의료보험은 건강한 사람이나 아픈 사람이나 다 의료보험 의무적으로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돈을 모아서 어, 안 아픈 사람은 그냥 건강한 채로 살면 되고, 아픈 사람은 그 보험을 가지고 또 치료를 하고, 이런 것이 한 사회 공동체가 어, 함께 사는 방법 아닙니까?
아, 그죠? 그게 이제 복지 시스템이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정상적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어, 직업이 없어서 어, 굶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 혹은 어, 취직은 했지만 어, 너무 어, 저임금을 준다. 그럼 이게 한 가정을 이끌 만한 그런 어, 월급이 안 되면은 정말 힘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시스템을 어, 우리 모두가 최소한의 인간적인 대접을 받으면서 살 수 있도록 그런 제도와 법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다. 근데 그렇지 않다 이거죠. 음? 에, 왜냐하면 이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부익부 빈익빈, 그죠? 그러면 그 자본주의 안에서도 얼마든지 법과 제도를 만들어서 어, 최저임금은 최소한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을 만큼 주고, 또 너무 많이 버는 사람은 그 많이 벌어서 뭐합니까? 예? 부자나 어, 가난한 자나 세 끼 먹는 거 똑같습니다, 사실은. 예? 부자라고 열 끼 먹습니까? 아, 배불러서 못 먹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이 정도의 어떤 어, 그 삶을 영위하면 되겠다라는 어떤 기준선 정도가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능력이 좋아서 돈을 많이 벌어서 돈 많이 쓰고 싶으면 뭐 쓰라 이거예요, 자본주의니까. 그러나 너무 무한대로 어, 한 개인이 벌어가면 상대적으로 어, 빼앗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 경제는 항상 그 제로섬 게임이라 그러잖아요. 누군가가 많이 갖고 있으면 누군가는 적게 가질 수밖에 없는 이 구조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재화는 어, 한계가 있습니다. 이 재화가 무한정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무한정하지 않은 유한한 재화를 어, 골고루 나눠 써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나 뭐 어떤 사람이 능력이 많아서 뭐 떼돈을 벌 수는 있다 이거야. 그것도 어, 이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는 인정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많이 벌었으면 많이 세금을 내서 이 공동체가 굴러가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세금 이외에도 자발적으로 이 사회에 에, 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그런 길도 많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돈 많이 벌어서 어, 세금 내지만 세금보다 더 많이 어, 기부를 하고 어, 어려운 곳에 돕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게 가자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약자를 돌보는 것이 미션이고, 약자를 돌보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이다. 첫 번째는 지금 당장 굶고 헐벗은 사람 먹여주고 입혀주고, 두 번째 방법은 가난한 사람이 쏟아져 나오지 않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법과 제도를 만들어서. 두 가지 방법이에요. 그죠? 법과 제도를 만든다는 것은 이것은 정치적인 영역이고 또 정치적인 영역 안에서는 여야가 토론해서 합의하고 제도와 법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누구는 아, 아니다. 우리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그냥 계속 잘 먹고 잘 살게 해갖고 어, 한계도 두지 말고 그냥 혼자 어마어마하게 벌어도 아무 상관이 없다. 또 세금도 깎아라. 지금 현재 그 윤석구요로 정권이 그런 거 아니에요? 부자들 감세해 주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아니다. 어, 몇 사람만 이렇게 잘 먹고 잘 살면 상대적으로 어, 재화가 박탈되는 사람들이 생기니 그것을 어, 세금이나 세금법이나 세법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좀 어, 골고루 어, 이 나눔이 될 수 있도록 만들자. 그래서 싸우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이 정치적인 영역에서는 여야가 있고 어, 뭐 진보파가 있고 어, 보수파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안에서 싸우는 겁니다. 그 싸움은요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싸워야 돼요. 여러 가지 의견을 토론하고 그래서 어, 합의하에 어, 법을 만들고 또 제도를 만들어서 어, 약자들을 도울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게 우리가 원하는 복지사회 아닙니까? 그죠? 어, 오늘 이 전교주일을 맞이해서 어, 전교가 뭐냐 도대체, 선교가 뭐냐 라고 했을 때 교회의 멤버십을 늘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 어, 이 특별히 이제 그 개신교에서 어, 심지어는 길거리에서도 어, 그 전단지를 나눠주면서 우리 교회에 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뭐 이런 어, 바보 같은 어, 그런 선교 행위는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다. 또 어, 가톨릭이나 뭐 그 개신교, 크리스찬 문화가 아닌 곳에 가가지고 예수 믿어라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 그 문화 안에서 자, 자신들의 종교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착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이지 뭐 굳이 예수를 믿으라 그래요. 어? 예수를 꼭 믿어야만 구원받는다 이런 어, 십구 세기 사고방식, 십구 세기의 신학, 여기에 이제 벗어날 때가 됐다. 이십일 세기 아니에요 지금? 응?
예수 모르면 구원 못 받습니까? 그러면 저기 아프리카나 어, 저기 뭐 아마존 밀림에 그, 어, 토인들, 그 사람들은 예수라는 이름도 몰라요. 예. 그러면 이 예수 이름 몰랐다고 어, 너 내 아들 예수 이름도 몰라? 너 구원 못 받아. 이렇게 할 하느님이냐 이거야. 만약에 그런 하느님이라면 그거는 좁쌀 영감이지 그게 무슨 하느님이야. 그렇지 않다 이거야 하느님은. 안 그래요? 어, 예수 이름 <laughs> 예수 이름 모르면 구원 못 받아요?
맞습니다.
바보 같은 소리 아니에요 그거. 어. 다시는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갖고 예수를 믿으라고 강요하지 말란 말이에요. 어, 바보, 바보 소리야, 바보 소리. 응? 자, 각자 문화 안에서 어, 착하게 살면 된다. 그리고 사실 예수님이 오늘 말씀도 어, 가르치게 하라 그러잖아요. 가르친다는 게 뭡니까? 어? 가르치는 거 꼭 여기서 어, 무슨 교리를 가르치라 이거 아니에요. 어, 예수께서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어? 정말 사랑하라. 어? 어떤 자비로운 마음을 갖고 용서하라. 이런 걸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종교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어? 종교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죠? 우리 대한민국 이, 또 이게 무슨 뭐 크리스찬 국가입니까? 아니죠. 유교 문화 안에서 오백 년 넘게 한 왕조를 지속해 왔다. 물론 왕들마다 이제 어, 나쁜 왕도 있고 좋은 왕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간에 하느님이라는 그런 개념이 없이 유교라는 그 철학만으로 오백 년 이상 어, 이 나라를 지속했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예, 질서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죠? 또 인간다운 어, 삶을 살도록 어떤 제도나 법 이런 것이 마련이 되었기 때문에 그 오랜 동안 지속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인류 역사 안에서 오백 년 넘게 지속한 어떤 나라가 손에 꼽을 만큼밖에 안 됩니다. 이게 대단한 일이에요, 사실은. 음? 그런데 그, 그런, 어, 철학적인, 어, 생각만으로도 우리 하느님이 내신 인간 존재는 너무나도, 어, 지혜롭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하느님의 개념이 없어도 한 사회를 지탱하고 유지해 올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 자꾸 가서 예수 믿으라고, 어, 강요하면 되겠어요? 어, 그거는, 어, 넌센스다. 오늘, 에, 이 민족들의 복음화 또 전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과연 선교, 전교는 무엇이냐? 그건 미션이고, 어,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미션은 양들을 잘 돌보아라 라고 한 것이다. 그리고 그분들은 가난하고 약한 자들이고 또 그 약한 자들을 돕는 방법은 두 가지다. 당장 먹여주고 입혀줘야 되고 그 다음에 법과 제도를 거쳐서 그런 약자들이 나오지 않게 하는 그 방법을, 어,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간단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